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하인드스토리입니다. 오늘은 한국 계엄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계엄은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그 역사는 1948년 정부 수립 이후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나라는 1948년 정부 수립 이후 총 17번의 계엄이 있었습니다. 이승만 정권 1. 여수순천 사건 계엄령. 최초의 계엄령으로 1948년 10월에 선포되었습니다. 당시 여수에 있던 국군 제14연대가 제주 43 사건 진압 명령을 거부하면서 발생한 무력 충돌을 막겠다는 명분이었습니다. 봉기군이 여수, 순천 등 전라남도 동부 지역을 점령했습니다. 정부는 10월 21일 여수, 순천 일대에 계엄령을 선포하고 토벌 작전을 전개했습니다. 10월 23일 순천, 10월 27일 여수가 진압되었습니다. 계엄령은 1949년 2월 5일에 해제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이승만 정부는 국가보안법을 제정하고 강력한 반공 국가를 구축했습니다. 2. 제주 4.3 사건 계엄령. 1948년 11월 4일 제주 지역에 한정하여 40일 동안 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11월 17일 계엄령이 선포되었으나 당시에는 계엄법이 존재하지 않아 법적 근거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해안선으로부터 5km 이상 중산간 마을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모두 폭도로 간주하여 총살하겠다는 포고문이 발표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가장 많은 민간인 희생이 발생했습니다. 계엄령은 12월 31일에 해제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진압작전은 계속되었고 많은 민간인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3에서 8 6.25 전쟁 시기의 계엄령. 1950년 6월 25일 한국전쟁 발발로 인해 전국 단위 계엄령이 여러 번 선포되었습니다. 이는 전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계엄은 부산 정치파동 사건의 계엄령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직선제 개헌을 관철시키기 위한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계엄령 선포 직후 야당 의원들이 연이어 체포되었습니다. 5월 26일 아침 40여 명의 의원들이 탄 통근버스가 헌병대로 연행되었습니다. 정부는 의원 체포가 공산당 자금의 국내 유입과 관련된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승만은 6월 3일 오전 10시까지 직선제 개헌안을 통과시키지 않으면 국회를 해산하겠다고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미국의 개입으로 국회 해산은 저지되었지만 결국 7월 4일 발췌 개헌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이 계엄령은 이승만의 권력 연장을 위해 비합법적인 방법으로 헌정을 유린한 최초의 사례로 평가됩니다. 9에서 11. 4.19 혁명 계엄령. 4.19 혁명 당시 학생들의 민주화 시위를 억압하기 위해 선포되었습니다. 서울특별시 지역에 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오후 1시경 경무대 앞에서 경찰의 발포가 있었고 계엄령은 이 시간으로 소급 적용되어 선포되었습니다. 시위는 확산되었고 결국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로 이어졌습니다. 7월 16일 계엄령이 해제되었습니다. 이승만 정부의 계엄령 사용은 주로 정권 유지와 반대 세력 탄압의 수단으로 악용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정희 정권 12, 13 5.16 군사정변 계엄령. 5.16 군사정변은 1961년 5월 16일 박정희 소장을 중심으로 한 군부 세력이 제2공화국 장면 정부를 무너뜨리고 정권을 장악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후 30년 이상 지속된 권위주의적 군사정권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4.19 혁명 이후 장면 정부는 정치적 안정을 이루지 못했고 사회개혁 요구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승진 정체 문제와 정군운동의 실패로 인한 군 내부의 불만이 고조되었습니다. 냉전 체제 속에서 개발도상국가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쿠데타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1961년 5월 16일 새벽 박정희와 그의 세력은 약 3,750명의 병력을 동원하여 서울의 주요 기관을 점령했습니다. 오전 5시경 방송을 통해 6개 항목의 혁명 공약을 발표하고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군사혁명위원회를 조직하여 입법, 사법, 행정 세권을 장악했습니다. 5월 16일 오전 9시 군사혁명위원회는 포고령으로 전국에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계엄령 하에서 국회가 해산되고 정당과 사회단체의 활동이 금지되었습니다. 언론에 대한 검열이 강화되고 집회와 시위가 금지되었습니다. 장면 총리가 내각 총사퇴를 발표하고 군사혁명위원회의 정권을 이양했습니다. 국가재건최고회의가 설립되어 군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박정희는 1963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여 당선되었고 이후 18년간 독재 체제를 유지했습니다. 한국의 민주주의는 심각한 후퇴를 겪었지만 동시에 경제개발과 산업화가 급속도로 진행되었습니다. 14. 63항쟁 계엄령. 63항쟁은 1964년 6월 3일 박정희 정권의 한일협상에 반대하여 일어난 대규모 시위운동입니다. 1964년 3월 한일회담이 본격화되면서 식민지 지배에 대한 배상 문제가 경제협력자금으로 변질된 김종필-5일화 메모가 알려졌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굴욕적인 한일회담에 반대하여 거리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6월 3일 서울 18개 대학 학생들을 포함해 총 3만 명의 학생과 시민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시위대는 박 정권 타도를 외치며 경찰 저지선을 뚫고 광화문까지 진출했습니다. 국회의사당 점령, 청와대 외곽 방위선 돌파 등 격렬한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광주와 대전에서도 학생 시위가 있었습니다. 시위대의 요구사항으로는 박 정권 하야, 악덕재벌 처단, 학원 사찰 중지, 여야 정계의 반성 촉구, 민생고 시급 해결, 부정부패 원흉 처단이었습니다. 6월 3일 밤 9시 50분에 14번째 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4개 사단 병력을 시내에 투입, 기본적 자유 제한, 계엄사령부의 영장 없는 압수수색 및 체포, 구금 권한 부여, 학원 및 언론 통제. 계엄령 선포의 목적으로는 여당인 공화당 내분 잠재우기, 부정부패 정권이라는 비난 차단, 학원과 언론에 대한 통제가 있었습니다. 이로써 3개월가량 지속되던 시위가 진압되었습니다. 이후 반대 세력에 대한 탄압의 군대를 동원하는 군사통치 수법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1990년대 초까지 이어지는 학생운동의 기본 패턴을 형성했습니다. 6.3 항쟁은 단순히 한일협정 반대를 넘어 당시의 정치적 사회 경제적 문제에 대한 국민적 요구가 분출된 공동투쟁이었습니다. 이는 박정희 정권의 폭정에 대한 항의이자 민족 자주적 운동으로 전개되었으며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사건이었습니다. 15 10월 유신 계엄. 10월 유신은 1972년 10월 17일 박정희 대통령이 단행한 헌정질서 파괴 행위로 한국 현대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주요 내용과 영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71년 대선에서 박정희가 김대중과 박빙의 승부를 펼쳤고 사선 출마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열강의 세력 균형 변화와 안보 영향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1972년 7월 4일 남북 공동성명 이후 통일에 대한 열기가 고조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1972년 10월 17일 오후 7시 박정희 대통령은 전국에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대통령 특별선언을 발표했습니다. 특별선언의 주요 내용으로 국회 해산, 정당 및 정치활동 중지, 현행 헌법의 일부 조항, 효력 정지, 비상국무회에 설치하여 10월 27일 조국의 평화통일을 지향하는 새 헌법 개정안 유신헌법을 공고했습니다. 계엄령의 내용과 영향으로는 정치활동 목적의 옥내외 집회 및 시위를 전면 금지했습니다. 언론, 출판, 보도 및 방송에 대한 사전 검열을 실시했습니다. 교육기관 통제 일환으로 대학들을 휴교시켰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대통령 선거제도를 직선제에서 통일주체 국민회의 대의원 간선제로 변경, 국회 해산권 부여, 긴급조치권 부여, 국회의원 13 추천권, 국회의원 임기 4년의 소선거구제에서 임기 6년의 중선거구제로 변경. 10월 유신의 결과로 박정희의 종신 집권이 가능해졌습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대통령에게 권력이 집중되었습니다. 학생, 지식인, 종교계를 중심으로 한 민주화 운동이 격화되었습니다. 국제적 비판, 미국 카터 행정부 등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10월 유신은 박정희 정권의 권력 강화와 장기 집권을 위한 수단이었지만 결과적으로 한국 민주주의 발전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권력 집중의 위험성과 민주주의 원칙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역사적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 16. 부마민주항쟁. 부마민주항쟁은 1979년 10월 16일부터 20일까지 부산과 마산에서 일어난 유신 독재에 반대하는 민주화 운동입니다. 1979년 10월 16일 부산대학교 학생들이 유신철폐를 외치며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17일부터 시위가 시민계층으로 확산되었습니다.
18일과 19일에는 마산 지역으로 시위가 확대되었습니다. 공화당사, 경찰서, 파출소가 시위대의 주요 공격 대상이 되었습니다. 부가가치세를 철폐하라는 구호와 함께 세무서를 공격하는 등 경제적 불만도 표출되었습니다. 10월 18일 오전 0시를 기해 부산에 비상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계엄사령부는 포고문을 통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대학 휴교 조치, 야간 통행금지 시간 2시간 연장, 공수부대 동원 등 강도 높은 진압 실시. 부산에서 1,058명이 연행되고 66명이 군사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10월 20일 정오에는 마산 및 창원 일원의 위수령이 발동되었습니다. 마산 지역에서는 505명이 연행되고 59명이 군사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계엄령의 영향으로 대학들의 무기한 휴교, 통행금지 시간 연장, 군검 합동 특별수사부 설치되었습니다. 이 영향으로 박정희 정권 내부의 갈등을 심화시켰습니다. 이후 518 광주 민주화운동, 6월 항쟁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부마민주항쟁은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민주화 운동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17 12.6 사건. 12.6 사건은 1979년 10월 26일 저녁 서울 종로구 궁정동 안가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과 차지철 경호실장을 살해한 사건입니다. 10월 16일부터 부산과 마산에서 시작된 부마민주항쟁 12.6 사건의 직접적인 배경이 되었습니다. 부마항쟁에 대한 대응을 두고 차지철 경호실장과 김재규 중앙정보부장 사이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1979년 10월 26일 저녁 궁정동 안가에서 박정희 대통령, 김재규, 차지철 등이 참석한 연회가 열렸습니다. 오후 7시 41분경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과 차지철 경호실장을 권총으로 살해했습니다. 김재규는 자신의 부하들을 동원해 대통령 경호실 요원들을 제압했습니다. 사건 직후인 10월 27일 새벽 4시 최규하 권한대행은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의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계엄령 하에서 군부가 사태를 장악하고 통제했습니다. 18년간 지속된 박정희의 장기 집권이 종식되고 유신체제가 붕괴되었습니다. 김재규와 그의 부하들인 박흥주, 박선호 등이 체포되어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신군부 세력이 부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2.6 사건은 유신체제를 무너뜨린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으로 즉각적인 민주화가 이루어지지는 않았고 오히려 12.12 사태 등을 거쳐 또 다른 군부 독재의 서막이 열렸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군부 독재 종식의 한 계기가 되었다는 점에서 역사적 의의를 찾을 수 있습니다. 12.6 사건은 한국 현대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후의 정치적 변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계엄령 선포는 사건 직후의 혼란을 통제하기 위한 조치였지만 동시에 새로운 권력 구도 형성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18. 12월 3일 윤석열 계엄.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은 전격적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3일 밤 10시 25분경 용산 대통령실에서 긴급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선포 이후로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1987년 민주화 이후 처음으로 선포된 계엄령이었습니다. 계엄 선포 직후 국민들 사이에 혼란과 불안이 퍼졌으며 특히 과거 계엄을 경험한 세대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강한 반발이 있었으며 여당 내에서조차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국회는 4일 새벽 1시경 재적의원 300명 중 재석 190명, 만장일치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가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 선포 약 6시간 만에 계엄을 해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7일 오전 대국민 담화를 통해 이번 비상계엄 선포는 국정 최종 책임자인 절박함에서 비롯됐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께 불안과 불편을 끼쳐드렸다며 사과했습니다. 또한 제2의 계엄과 같은 일은 결코 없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번 계엄령 선포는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민주주의의 가치와 제도적 안정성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한국 헌법과 민주주의 제도를 위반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한국에서 일어났던 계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